일 들어가니까.
암수.
뭐, 안 보였어.
세 줄.
오케이. 찍은 데 X.
차려했다가.
오케이.
찐.
확인. 앞집.
아, 에레디슨 감사합니다. 브레스.
위치 잡고 딜.
오케이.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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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 아니야. 일곱 시 방향 빼거든.
기름 까놨다.
오케이. 어, 잠겼어, 잠겼어, 잠겼어.
알지? 무력? 아래.
오케이.
어. 확인.
됐어요, 이거.
나이스.
어. 이거 문양 나온다, 가운데.
오케이. 오케이, 딜.
오케이. 리타임. 가운데 갑니다, 이거.
삼 버블.
확인.
가운데 가요. 오케이, 바로 go.
확인. 뭘 확인.
에?
아, 이거네.
괜찮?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때리고 있어, 때리고 있어, 때리고 있어.
열한 시 봐야 돼. 열한 시 봐야 돼. 열한 시. 열한 시.
확인. 약간 비껴, 열 시 정도 보신 거예요?
어, 베꼈어. 야, 요거 열 시 정도 보신 거예요.
네.
괜찮아요?
이게 정확히 봐야
바닥.
평, 평, 평타로 보시는 게 편할 거예요.
되는 거.
네, 평타로 보시는 게 제일 편해요.
방향으로 하면 약간 인지하는 게 좀 이상해서.
어, 맞아요.
어, 완전 셈, 셈이 아니야? <laughs>
아, 어, 네, 맞아요. 좀 까다로워.
아, 좀, 좀 까다롭긴 함. 여기 판정 자체가.
근치하다.
진짜 오케이, 하긴. 네.
쿠크 헬라 하면 여덟 개 라나?
그런 듯?
<laughs> 여덟 개. 하나 근처에다 더 추가 네 개.
두 개씩 보게?
어, 핫, 이따 먹으러 가야 되네.
찌르기, 찌르기. 두 개씩 봐야 돼, 그러면은? <laughs> 팔개진이야?
포포 늦어? 어, 다행이다.
했어, 했어, 했어. 나 순간 내정 잡잖아. 다리 올리기. 오케이.
세 줄. 아, 돌아오는.
한 번 더 싸대기.
이난나 보험으로 들자.
오케이, 돌릴 거야.
어, 잘할 것 같긴 한데, 그냥 보험으로. 또 알아서.
삼 버블.
네.
암수 다 털었어요.
예, 오케이.
오케이. 아, 회복 들고 있어요, 저희.
네.
아야, 딜.
육십오.
네. 육십오 확인. 딜 아끼, 아, 무력기 준비.
됐어, 됐어. 잠긴다, 잠겼다, 잠겼다, 잠겼다.
해. 편한 걸로 해, 아무거나. 오케이.
아낄게, 그냥.
찐무력으로. 오케이. 나이스.
빼기 어디야?
어, 일곱 시.
일곱 시, 오케이. 나다, 나, 나, 나.
오케이. 나이스.
사십구 줄.
비둘기. 쫄 잡을게.
가운데 있듯? 가운데 있듯? 가운데? 오케이, 됐어. 누구, 누구, 누구?
룰렛. 오케이.
아, 기절, 시브레.
맞추면 돼.
양옆에 나온 거 조심하고.
확인.
이런 거 조심해서 이렇게 피해줘야 돼. 저 서커트 보이시죠? 서머너님.
네네.
네, 저런 거 나올 때 인지하고 피하고, 이렇게 나왔을 때 가고. 요거는 바탕만 딱 보시면 돼요. 바탕에 줄이 있냐 없느냐 요것만. 그 줄이 있는 거는 바탕이 무슨 색깔이냐 미리 인지시켜 놓고, 자, 도입 때 잘 확인하고 줄 딱 보고 여기 이런 식으로 보이죠?
아,
두 번 지났죠? 세 번째 잘 보고 세 번 다 바뀌거든요. 하드는. 아, 노멀은. 자, 빨간색 바탕 보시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검은색 바탕 어, 하면 되고, 자, 끝났죠? 밖에 터졌으면 밖으로 나가면 돼요. 이렇게 나가시고 이렇게 하고.
이런 사람하고 다르게 바탕까지 다 그거구나.
그쵸? 리허설이랑 달라요.
네, 총색, 문양, 색깔, 바탕.
네. 그렇지.
세 개 같이.
음.
쫄 잡았다.
이렇게.
비둘기.
아씨.
폭탄.
스킬 미스.
패턴 보고 삼 버블.
이때는 옆으로 이렇게 가시면 돼요.
삼 버블.
돌릴 스킬이, 아. 돌릴 스킬이 없어.
나 스킬 없어. <laughs> 벌써 싸, 싸대기 한
플러스.
아, 어디니?
번 더, 싸대기 한 번 더. 여기에요? 아니네.
돌릴 스킬.
아, 각성기 안 나갔어. 아, 한 번 더 하네?
어, 아, 세, 세 번씩이나?
<laughs>
이게 세 번 랜덤이거든요. 자, 백, 백, 열두 시?
확인.
주사위, 주사위.
오케이, 주사위.
주사위 확인.
아래로.
내가 잠기거나, 그거다.
오케이.
어, 야, 어디, 어디, 어디 간.
이때 잠겼을 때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아, 세 번째.
보시죠. 오케이, 세 번째.
어,
하트.
다이아가 첫 번째.
다이아, 다이아.
아야, 이렇게 먹고, 하트.
카트. 하트. 그 다음 클로버.
세 번째, 그 다음 네 번째 받으니.
스페이드.
이런 식으로.
오케이. 어, 야,
예, 근데 이난나 썼으니까 데미지를 안 입는 겁니다.
아, 아.
예.
원래 이것도 엄청 아픈 거예요?
예, 엄청 아파요, 이거.
실패하면 전멸? 그, 거의 적정 스펙들은?
그죠? 그죠? 밑에 봐, 밑에 봐.
한시 봐, 한시, 한시, 한시. 이렇게 보스 보이죠? 보스 방향으로 이렇게 마스커스 갖다 놓고 평타 한 번만.
네.
이러면 안 죽어요.
아,
가서 이렇게 먹어주고, 이거 끝나고.
이거 주사위 끝나면 자기 머리 위에 있는 게 바뀌나? 나 아까 원래 하트였는데 왜 클로브 바뀐 거야?
룰렛,
바뀌.
아, 룰렛?
룰렛하고 바뀌어요, 룰렛하고.
음.
아, 룰렛하고 바뀐, 바뀐대잖아.
장판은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장판은. 공.
어,
공은 이렇게 피하시면 돼요. 그냥 커트로 나갔다 들어오셔도 딜 로스 절대 전혀 안 나요.
오, 쉣.
이런 식으로.
와, 무리한 건 아닌데.
보이죠? 이런 식으로.
비둘기.
두시, 두시.
비둘기. 비둘기는 이런 식으로 멀리서 피하시면 되고, 끝났죠?
오케이.
갔다가 왕기 쳐맞았고,
방기.
오케이.
오케이.
버블 아낄게요.
네. 끝내자.
카운터.
쳤어. 쳐. 어.
나이스. 뭐야.
죽여.
아예 다 잡아야 되네? 이 패만 안 그러구나.
오케이. 끝났다. 오케이. 오.
어, 세팅 들 좀 바꿀게.
음.
안폭 들고. 빠르게 하.
이거는 뒤 세팅으로 그냥 풀어가시면, 그, 서머너님, 그, 디코 라이브 방송 한번 켜주시고, 그 다음에, 그, 중간에 이제 그, 옵저버 할 때 있잖아요.
네네.
옵저버 할 때, 육십 줄 때, 옵저버 할 때, 그냥 그, 가운데 있는 거 공만 부시시고, 구석에 가셔서 가만히 계시면 돼요.
네.
저희가 보고 할 거예요.
아, 아, 네네네.
네.
예. 그거, 그 전까지만 그냥 도망 다니시면서 생존하시다가, 어, 그 이후에는 이제 죽으셔야 됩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안폭. 가도 돼.
요거는 일단은, 어, 되게 좀 뭐라 해야 될까, 카운터만 신경 쓰면서 어글자 있죠. 그, 이 이 패는 그냥 어글자만 신경 쓰고 비둘기에 넉, 넉만 한다면 돼요.
가도 됨?
어, 가도 돼. 난 가도 돼.
치러 봐야지.
가도 돼. 가도 돼. 네, 안폭 뜰게요. 저, 저 안폭 뜰게요.
가도 되죠? 아, 나
안폭 제가 던질게요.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바로.
진짜 두 번째 던질게.
<coughs>
오케이.
내가 던질게.
삼 버블.
오케이. 한 번.
<clears throat>
이어. 이 정도 맞고 가라. 아유. 빨간 거.
여기요, 여기.
한 번.
확인. 일. 어우, 씨.
딜.
좋아.
세 번.
세 번, 한 번 더.
세 번 확인. 역방향.
카운터.
카운터.
쳤어.
나이스.
백십 어떻게 갈 거예요?
백.
응?
저 말, 아,
그 위치, 좌우.
위치?
이거요?
아, 어,
제가 어디서?
이대로 할게. 이대로.
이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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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대로.
잠깐, 왜, 어, 어.
어, 그대로 가세요.
그쪽 해줘.
오케이. 아, 그 들어가세요.
그쪽 해줘.
어, 예, 끝났어.
여러분.
했어.
<laughs> 이거 뭐라 말해?
어. 아, 난 또 뭐, 뭐지? 이랬어.
나 빨간 파랑이지.
<laughs> 아, 아.
어, 그건 좀 들어본 적 있어도, 어이, 이 전, 원김이라고 하면.
아, 감사합니다. 팔로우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아, 오른쪽.
레이저, 레이저?
이게.
아니네?
아니야. 어.
폭격이네. 씨부레.
위, 위치가.
매두.
어, 보지마, 보지마요, 보지마요.
어, 잠깐 뒤돌아봐. 아우, 씨. 딜 욕심.
오케이, 괜찮아요. 터지는 거.
나이스야.
끝났고 터졌고요. 이거, 그, 조심하세요.
어, 보고 있어. 나이스.
나이스.
맞타게.
삼 버블, 삼 버블 들어갔어.
백 어디야?
조심.
아, 아, 여섯 시인데 딜 욕심 너무.
어, 피했어. 오케이. 괜찮아.
코코찾기.
쿠쿠 찾기 끝나고 나서. 쿠쿠 찾기는 저러, 저렇게 하시면 돼요. 자, 한 방향 끝났죠. 그리고 여기.
어.
여기 하시면 돼요.
파이팅. 스페 잘해줘요.
자, 지금 스펙.
오른쪽으로. 해줘요.
오케이. 그렇죠.
예.
아, 없죠. 그럼 가운데입니다, 여기.
다이 삼 버블.
확인.
네. 내가 던질게.
안폭 던진 내가 던져.
던질게. 내가 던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뼈대 위쪽. 열두 시.
확인.
매두, 매두.
아, 뒤돌아봐.
보지마, 보지마. 오케이. 끝나고.
센터
이쪽이에요.
한 번 더. 한 번 더 깔리고.
그대로. 아우, 야, 야.
온데인 일일이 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카운터.
쳤어. 오케이. 아유, 팔로우 감사합니다.
비둘기.
비둘기 끝났고.
확인. 음.
딜타임. 딜타임 이거 안에 오면서 비둘기 오는 거 조심하고.
딜타임.
써봐. 되면.
어. 대면 쓸게, 대면, 대면, 대면 쓸게.
되는 대로 써봐.
아직 안 쳤어.
<laughs>
안 찼어, 씨부레. <laughs> 카운트 다 쳤는데 안 찼어, 씨부레.
되면 되는 대로 써봐.
<laughs> 아, 갔어?
안 돼. 아파. 아,
어, 어, 할 쓰면 바로 쓰면 됨.
어, 됐다, 됐다. 제발, 제발, 채워라.
바로 쓰면 됨. 바로 쓰면 됨.
제발, 어, 채웠다. 아, 씨부레.
아.
아.
아, 개 같은 거.
이게 시간 비례로 가는 것 같은데, 이러면?
아, 인정. 손이 느렸어, 인정. 아, 아, 손 느렸어, 인정.
아닐 수도 있고.
<laughs>
<laughs> 어.
최고 바로 잠겨버리냐. 쳤는데. 오케이, 됐어요. 가만히 계세요.
아! 오, 나 버그 걸린 줄 알았어. 문양이 안 떠가지고.
그 일곱 시 방향에 다 있어. 여섯 시 방향에 클로버 있고. 오케이. 오른쪽에서 왼쪽 와요, 세토.
네네.
내 거 왜 안 보이냐? 아, 저기 있구나.
이거 스막이 이렇게 공략하라고 만든 건 아닐 텐데.
확인했어, 확인했어. 이거는 어떻게 나올 거야, 헬모드에서? 아, 그치. 이거는 스마트에서 이렇게 만든 건 아니지.
아, <laughs> 이렇게 보, 보고 하라는 건.
아래에서 위로 올라. 어, 맞지. <laughs> 디코 씨부레.
내 방향에서 다 나오는 거 아니에요?
어, 그런 거 같은데요? 어, 그럴 수도 있겠네.
아, 오케이, 오케이.
맞네.
막, 그니까, 위아래, 아,
맞지, 맞지.
어, 세트 약간 반반 섞어서.
어, 맞네,
예, 예,
어, 반반 섞어서.
맞네, 맞네. 왠지 그 비아키스 헬도 그거 뭐야, 그 왜 보고 있잖아요, 그거. 물고기, 괴물.
예. 예,
그것도
어, 그, 두, 두 번
예.
양사방에서 다 나올 것 같아요.
나와줘. 어, 두 번 나와줘야 돼. 열두 시, 여섯 시 안전하면 안 돼, 그거.
어, 그러니까는, 어. 양, 양 사이드에서 다 나와야지.
그럼, 그럼 노잼이야. <laughs> 그 노잼이야 해놓고 우리가 존나 욕하는 거 아니야?
못 깨는. <laughs>
<laughs> 고래 족한데 하면서.
그럴 수 있지.
카운터.
쳤, 아, 못 쳤어. 미안. 아, 오케이, 나이스.
네. 맘대로 써. 뭐 쓰든.
어?
요거,
손님 혹시 돌 수 있어요? 지금 봐 나왔는데? O, N, O.
시, 반시.
시 반시, 시 반시. 오른쪽, 오.
오, 잘 도시네. 그 다음 왼쪽.
오, 그 다음 왼쪽, 왼쪽이야.
이거 열두 시 갔다가 오른쪽.
응.
오른쪽 가면서 빠지세요, 옆으로.
오케이.
오케이, 됐어요.
삼 버블.
어, 피하세요.
와, 비둘기 바로 왔네.
삼 버블.
확인. 또꼬잡기. 아우, 스킵 못했다. 까비.
아, 못했네, 까비요. 없어요, 여기. 야뇸님, 오케이.
응, 저기 해도 돼. 큰 문제는 없지만.
어, 저기 해도 돼. 상관없어. 어.
맨 오른쪽.
끝이네. 어, 오케이. 상관없지, 뭐.
좋았어. 다섯 시.
다섯 시라고?
어, 끝났어.
아, 씨부래요.
얘는 빌빌.
백 찾다가 끝났네.
<laughs>
<laughs>
빠르게 다시 할게, 다시 세팅.
오케이, 세팅 다시 하고, 무력 세팅.
응.
응, 다시 하고, 그 다음에 회복 챙기고, 일 마리오만 하고 죽어주시면 되시고요.
올무력 세팅 인정.
네.
네.
빠른 좀. 이거에, 이각에, 각도.
이렇게 끝나고 나서, 안폭 챙길까?
아니, 하, 아, 아, 마음 편한 대로, 편한 대로, 방금 편한 대로.
아, 안폭 안. 오케이, 안폭, 내가 안폭 챙길게.
나 배템을 못 바꿨어. 회폭을 더 챙겨야 돼. 회폭,
아, 동의 안 되네. 안 해, 안 해. 그, 안폭 안 챙길게요. 회복 챙길게요, 그냥. 자, 혼자 하던 대로 하자, 그냥.
원, 투,
안, 그, 회복 챙기고. 일 마리오만 하고 죽어주셔도 되고, 진행하셔도 됩니다.
사, 세 개, 이가, 원, 투,
자유예요. 어, 아, 고객님이래. <laughs>
어, 된 것 같아.
바로 삼 버블. 아, 패턴 보고 삼 버블.
네네, 패턴 보고 삼 법을.
네네네.
바드님 맞춰서.
지금.
오케이.
지금?
확인.
어, 나 왜 걸렸냐? 불.
확인. 나이스. 기분 나빠. 바로 공 패턴. 딜. 어, 근데, 저, 알아서 들어가세요, 손님.
겹쳤다.
네, 알아 들어가세요.
<laughs> 딜은 까놔서, 비둘기.
아, 비둘기에요, 비둘기.
다섯 시야. 모던 말고. 잠겼어요.
알겠어요. 변신하시면 돼요, 그냥.
네.
내가 부실게.
오케이. 지원해줄게. 좀 힘들 거야.
가능해.
불.
아니야, 같이 때려.
됐어.
잡았어.
잡았어.
어.
색깔 말해주고. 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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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
빨, 빨강색.
빨강, 상 알비온,
네.
아이비온, 아이비온이요? 누군지 몰라.
리퍼님 먹을, 리퍼님 먹을.
나, 오케이.
오케이. 리퍼님 먹을? 오케이. 두 번째고. 끝났고.
오케이. 갈게. 그냥 딜.
어차피 처음엔 상관없어.
어. 할 만큼 했다.
응.
갇혔네.
들고 가자, 그냥. 되겠다.
누가 이마야? 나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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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못됐다. 같이 비워봐. 삼마, 삼마분.
알았어.
같이 비워. 셋이로 와.
아니면 바드님 들어가도 돼. 바드님 들어가도 돼.
아니야.
오케이, 같이 비워, 같이 비워.
저분 사마야.
오케이.
같이 비워.
저 사마예요?
오케이.
삼마 아닌가? 오른쪽에 갈고리.
삼마, 삼마, 삼마. 바드님 삼마.
아, 삼마세요?
어.
내 X 줘야 된다.
오케이.
다 비벼줘.
네, 가만히 있을게요.
가만히 있어.
네. 됐어.
나이스.
나이스. 한다 좋았다.
오케이, 나이스.
빨강. 아, 파랑, 파랑, 파랑.
파랑, 파랑 확인.
파랑, 파랑.
파랑. 파랑, 파랑, 파랑.
이게 뭐게, 이게 뭐게 찍은데?
십자.
여기, 찐.
가운데.
오, 기절당할 뻔.
또 갇혔네.
오케이. 나 혼자.
아, 여기 있구나, 맞지,
잠긴다, 바로.
좀 더, 좀 더.
어.
다섯 줄만 더.
됐어, 바로, 바로 잠길 거야.
아니, 아니, 아니야. 안 잠겼어, 아직.
바로 잠겨, 괜찮아, 괜찮아, 잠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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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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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겼어.
두 줄, 두 줄, 두 줄, 두 줄. 나이스. 좋았다. 여섯 시부터 시작할게요.
아, 오케이, 여섯 시부터 시작할게.
저분, 뭐, 저기도 해도 되고.
응.
피하는 거 원하시는 방향 알았어.
아,
수연.
네.
나이스 수연.
어글자 좀 확인 좀 해봐야겠다. 올라갔어. 리퍼나 데헌. 오, 잘 살았다잉.
응.
<laughs> 거길 뚫고 왔네.
큰일 날 뻔했다.
가운데 심포.
오케이.
나이스. 이거 그 공 잘 확인하고 반대로, 반대로, 반대.
음, 그다음 반대 좋아요.
열한 시, 열한 시, 열한 시 끝나고 나서 여기,
열두 시 확인.
여기,
다섯 시로,
일로 오셔야 돼요.
여기, 여기.
아니, 우리 우- 어글자 저분 아닐걸요?
오케이, 오케이. 어글자 전부 다 밖으로 빠지고, 빠졌다가 안쪽으로 들어왔다가 이런 식으로.
아니. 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요. 어.
바로 시작해야 돼요. 삼 버블 드려.
바로 시작. 오케이, 돌아요, 돌아, 돌아.
네.
먼저 돌아, 먼저 돌아, 먼저 돌아.
돌아, 돌아, 돌아.
어.
예약. 먼저 돌게. 나이스 어그로 포포님.
안쪽에 돌게요.
이런 식으로. 오케이.
알겠습니다.
끝나고 바로 해도 돼요. 자유예요.
삼 버블.
오케이.
오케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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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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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게. 지금 고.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아, 못 빼게, 씨.
빼겠잖아, 왜? <laughs> 아니야?
<laughs> 아니, 불안하게 했어.
<laughs> 알았어.
잘, 어,
갈고리, 갈고리 보고, 바드님 들어가야 되고,
바로 우쪽,
제발.
우쪽, 우쪽, 우쪽.
우쪽에서, 우쪽에서.
확인했어.
공 던질, 아, 나 저, 오케이.
Q 던져놨음.
오케이.
십자 조심.
내가 부실게. 포포니 딜해라. 아, 야, 빨강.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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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색깔.
내가, 내가 부신다고. 빨강.
어, 세 줄, 세 줄, 세 줄이야, 세 줄, 세 줄, 어, 세 줄.
세 줄이야? 오우씨. 내 위치 거지야.
레이저, 레이저.
포포님 무력게 아껴야 돼, 참고로.
어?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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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써, 안 써, 안 써. 안 썼어, 하나도.
괜찮은 것만.
오케이, 괜찮아. 나 장, 아, 오케이. 나, 나, 내가 한다.
응. 편안. 뭐,
됐어.
포포님 갈 정도 되지? 오케이.
어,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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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난 충분히 돼.
아, 딜할게.
어, 그냥 까.
다음은 어차피 메인이니까 나 그냥 각성 써야겠다.
줘놨어, 파티.
오케이. 딜은 깠다.
오케이. 나 위에 올라간다. 에, 갈고리 나오는 거 조심하고.
오케이. 아, 공
공 나와요, 공.
오케이, 그거 확인.
나왔어.
갈고리, 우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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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갈 지나갔어.
우갈이냐?
우갈, 부셔도 돼, 부셔도 돼, 부셔도 돼.
어우, 씨, 야, 천천. 기다려, 기다려봐. 내 공부터 먼저.
노란색이지? 노란색 확인했어. 빨간색, 빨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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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
빨강, 빨강.
오케이, 확인.
공 가운데 하나 있는데.
잠시만요. 나이스 카운터 잘 쳤어.
카운터 쳐놨어.
가보시면 돼.
보셨어, 보셨어.
지금 내 됐어.
십자 조심, 십자 조심.
네, 확인, 확인.
변신돼요, 조심.
어메? <laughs> 딜 욕심.
써주세요.
일로 안 가.
아, 아, 오케이.
아니요, 그, 출발할 사람이, 어, 출발할 사람이.
누가 걸릴지 모르니까. 네.
벤처 오 초라 괜찮?
확인했어. 빨간색.
또 맞췄네.
빨간색.
와, 씨.
갔다 올게.
우리 섬 가자. 얘 끝내고, 어, 깨고. 어.
오케이. 어, 나 이거 당기면서까지 그건 줄 알았네. 어, 나 당기는 걸 늦게 했다.
나간다.
네,
어, 나와.
나왔다. 어.
나오시면 돼요. 삼 버블.
찐무 보게? 아니, 아, 이거, 그거구나.
응, 공 나왔어.
오케이. 아, 발 찼다, 발 찼다. 공 나온다. 어, 내가 부실게. 내가 부실게.
오케이.
나도 부신다.
꿀.
부셨어.
저도 한 번도 안 나왔으니까 괜찮, 괜찮.
안 났어, 안 났어. 괜찮아.
어, 딜로 녹일 수 있어. 내 실수였긴 했는데, 어, 안 걸렸어야 됐어. 괜찮아.
저주. 저주, 저주.
오케이.
저주 깔고, 천천히, 천천히 해요, 천천히.
오케이. 맞으면서 좀 할게.
네.
심포 들어와서 좀,
아, 예, 수, 그거예요.
오케이. 아, 그래? 기분 나빠야 상황?
확인.
위노명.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이 초 남았어. 기다려, 기다려.
오케이. 플로 다 쳤어.
오케이.
어딘지 몰라. 피가 씨부레 다, 다 똑같아, 그냥 피가.
아래, 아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끝났다.
<laughs>
게임 끝. <laughs> 개꿀.
이거 똑같아.
개꿀이네, 씨부레. 랜덤 박스 괜찮아, 그냥 패.
공 나왔지만 그냥, 나 카운터 했어, 했어?
그냥 패.
오케이, 나이스.
했어. 나이스.
쳐졌어요, 쳐졌어.
아우, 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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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아. 야.
야야야, 이 씨부레 거 이거 뭐야? 백, 백점프.
아, 기다려. 하얀색 때 때릴게.
아, 괜찮아. 헤헤, 끝났어 이거. 어, 끝, 끝, 오케이.
조우 삼 법을 할게요.
오케이, 예, 조우 삼법을. 패턴 보고.
어, 청결하시네.
사이선 가자! 끝나고. 음식이 떨어졌네.
리퍼님 오더 해주세요.
예, 확인.
네네.
패턴 보고.
오케이.
삼 법을.
우선 난 들어가서 하고.
어, 여기 하면 딱 좋은데. <laughs>
여섯 시나 저쪽 사이 할게. 보여?
응, 확인, 확인, 확인.
나온대. 어, 둘 중에 하나 아무거나 선택해.
여기.
음, 여섯 시나
응.
공 줬고, 아, 공이 된다. 폭탄 줬고.
아, 왔다. 폭탄 줬어요? 오케이, 확인. 레이저. 아, 이 씨부레 거예요. 실수다. 나이스.
방구야?
아니, 공포, 공포.
아니구나. 오케이. 그 다음 망치 준다잉.
오케이. 확인.
다음 거 말해주세요. 세 시, 여섯
네, 여섯 시요.
세 시, 세 시.
시. 어, 여섯 시 그건데? 배, 그건데?
왜요?
세 시, 세 시 가자, 세 시.
빙고인데, 빙고?
세 시 하자, 세 시.
아닌가?
여섯 시가 그거라니 뭔 소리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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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세 시, 세 시, 세 시. 세 시 하고 여섯 시 빙고 하면 되지, 어.
여섯 시는 안 걸리잖아요.
어.
그러네.
<laughs>
<laughs>
세 시하고 여섯 시 하면 비교가 안 되지. 일곱 시 검은 거.
어, 맞지? 예.
오케이, 오케이. 세 칸인 줄 알았어요. <laughs>
아, 아, 아.
아, 지어져서, 어, 야, 야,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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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너, 너. 레이, 전기?
망치 한 번 더 맞아야 되네.
응.
네, 언제 나오니?
나왔다. 아래쪽, 아래쪽, 아래쪽.
오케이. 어, 확인.
거기. 오케이, 확인.
음.
오시면 삼 법을.
네.
다음에 여기.
네.
아, 그러니까 여섯 시 검은 거, 오른쪽 거.
오케이, 확인. 확인했어. 고.
맞아, 여섯 시 검은 거.
오케이, 확인.
아, 또 안 주네. 기다려. 딴 데 깔게.
어, 딴 데 깔아. 네. 레이저, 레이저.
피에스, 피에스. 그냥 안에 들어가서 깔 걸 그랬네. 괜찮, 괜찮.
심포 드림.
네, 잠시만요.
아이, 씨부레, 이거 뭐야.
포지션을 갖고. 다음에 이쪽.
오케이, 확인.
기분 나빠요, 상황.
난 못 가.
열한 시.
라스트 여섯 시 검은 거.
오케이.
여섯 시 까만 거?
라스트가, 라스트가.
오케이, 오케이, 확인.
지금 여기. 아, 아홉 시 검은 거, 지금은. 아홉 시 검은 거.
저기 못 간다.
아, 안 되면, 안 되면 하지 마.
못 가.
오케이.
어, 거기 까도 되고. 열두 시, 오케이.
알았어.
레이저.
확인.
안 되네.
다음 여기.
라스트 여섯 시, 응, 여섯 시 검은 거.
확인. 여섯 시 까만 거 확인. 여기.
오케이. 브라파. 그냥 약 먹어놓을까? 기분 나빠 확인.
기분 나빠, 바로.
오우, 쉣. 오케이, 가셨고, 우린 딜.
오케이. <coughs>
어, 얘 잘못 깔았다.
인 하나 쓸게요.
오케이, 일어났어.
에, 에, 에. 아, 죄송, 죄송.
아니야, 괜찮아요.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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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상관없어.
삼 버블.
오케이.
어, 정신을 못 차리네, 오늘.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끝났어요.
응, 한 번만 대충 해. 올빙고 시켜도 돼, 사실상.
상관없어요.
어, 아무데나 깔어.
어. 어차피 끝났다.
올빙고 시켜도 돼, 아무데나 까세요. 어. 사실상 올빙, 아이, 쉣. 감전.
플러스.
끝났어.
오케이. 잠깐만, X 좀 피할게. 오케이. 어, 폭탄이 늦게 터져. 그냥 빙고 시켜. 마음 편하게, 씨.
어.
무적으로 하자. 아우, 좁아 죽겠네. 어, 빙고 됐네?
쉼포.
나이스. 폭탄 주기 전에 바로 나가 있어.
나. 나 또 빙고 한다?
매두.
오케이.
오케이. 어, 빙고 시켜.
매두, 매두.
오케이.
나 스페로 잠깐 넘어갈게.
빙고 했어.
망치인지.
씨부레 큰일 났네. 아이고, 이 개 같은 거.
변신해버려, 그냥. 나이스 빙고 타이밍 떠줘라.
아니, 씨부레 여기까지 잘려, 이게? 빙고 하나 여기, 여기 라스트.
빙고 많어, 어, 빙고 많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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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돼, 여기 돼. 어, 여기, 여기.
보인, 어, 보이는 거 편한 게.
오케이.
으아.
오케이, 게임 끝.
굿.
와,
이야, 씨부레.
어우, 성 갈 수 있겠는데? 잘하네.
어, 성가할 수 있어.
아, 쉣.
끝났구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
섬이 열리기 전에 끝내는. <laughs>
고생한 거 맞죠? 와, 왜 이렇게.
네, 네, 끝났습니다. 네. 네.
뽀뽀님이, 나, 그, 야념님이 경매 입찰 좀 해줄래요? 저 수라도 가게?
어, 알았어요.
그렇게 계산한 거 알려주시면 돼요.
예, 예. 어떻게, 제가 할까요? 아니면 야뇸님이 할까요?
나 그거,
어,